네, 안녕하세요. 세주티비 김주현입니다. 세무사 일을 하다 보면 굉장히 다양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업무에 대한 부분뿐만 아니라 사람에 대해서도 많은 매력을 가지시는 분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분입니다. 세무와 더불어 회계 업무까지 같이 해주시는 분을 모셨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재경 회계사라고 합니다. 6년차, 7년차 넘어가고 있는 회계사고요. 최근에 이제 개업을 해서 이제 또 세주TV 김주현 세무사님이 출연 기회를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 이 촬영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미남이세요.
아, 아닙니다. 세무사님.
예, 제가 정말 오늘 촬영을 오면서 내가 정말 오징어처럼 나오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왔는데 포기하고 왔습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네, 회계사님을 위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계사 업무를 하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합격은 언제 하셨어요?
제가 2018년 7월에 합격 발표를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18년도에 합격을 하셨으면은 공부 기간은 대략 어느 정도 되시나요?
제가 딱 평균 정도 한 것 같은데요. 3년에서 3년 반 정도, 뭐 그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사실 세무사 시험을 준비하기 전에 이제 많은 분들이 회계사 시험을 먼저 좀 도전을 하잖아요. 제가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저는 세무사로 전향을 해서 합격을 한 케이스인데, 회계사님은 그 회계사 이 수험 과목이 좀 잘 맞으셨나요?
수험 과목 중에 재무관리나 이런 부분이 기업의 가치를 추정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재밌어서 뭐 비교적 재밌게 수험 생활을 했던 것 같고요. 고등학교 때부터 사실 경제학과를 진학하는 게 꿈이었던 적이 있을 만큼 경제학에 대한 관심도 많았었기 때문에 회계사 수험 생활에 있어서 비교적 제가 관심 있는 과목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경제학 덕분에 제가 사실 1차 시험을 좀 수월하게 합격할 수 있기도 했고요.
맞아요, 맞아요. 보통 이렇게 1차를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2차를 준비하시다 보니까 이제 회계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내가 1차 시험을 준비를 해야 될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혹은 어떠한 공부 방법이나 생활 습관을 가져가야 되는지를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회계사님이 생각을 하시기에 이제 회계사님도 그 회계사라는 시험에 문턱을 넘으신 거고 또 주변에 같은 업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셨을 거잖아요. 꼭 수험생들이 지켜야 할 만한 생활 습관이라든지 아니면 공부 방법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사실 제가 굉장히 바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주변에 아주 우수한 이제 선배님 분들이나 이제 같은 동기 회계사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을 예로 들어 보면은 규칙적인 패턴을 가지고 수험 생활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세요? 음, 음,
일례로 저보다 한 2배 이상 규칙적인 생활을 하신 선배분이 한 분 계셨는데 저보다 한 3달 정도 늦게 시험을 준비하셔서 1년 정도 먼저 합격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그 형님 같은 경우는 이제 매일 새벽 5시부터 밤 12시까지 자기의 스케줄을 꾸준히 소화하는 그게 있더라고요.
음.
저 같은 이제 일반적인 경우에는 저는 한 고시반 출석 스케줄을 최대한 맞춰서 그거라도 지키는 방향으로 좀 스케줄을 구성을 하였고, 그나마 이제 낭비되는 시간 소모를 좀 줄이기 위해 일정한 곳에서 식당을 하나 정해서 똑같은 곳에서 밥을 먹으면서 뭐 쓸데없는 잡생각을 좀 줄이는 노력은 하였습니다.
수험을 합격하신 많은 분들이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내가 생활 습관을 조금 단순화해야 된다, 이러한 말씀은 정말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막상 야, 도대체 내가 생활 습관을 어떻게 단순화하라는 거야? 는 좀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아, 네.
조금 회계사님만의 꿀팁 같은 거 뭐가 있을까요?
생활 습관을 단순화할 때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의 스케줄에 백그라운드에 이제 디폴트 스케줄을 깔아놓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9시부터 11시까지는 뭐 어떤 과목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가 준비하는 실제 시험 스케줄에 따라서 그 시간에는 그 과목을 시험처럼 공부하고 나머지 시간은 따로 이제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시간 배분해서 공부하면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네.
뭐 회계사님 말씀처럼 생활 습관을 단순화하고 그 다음에 수험 시간에 맞춰서 학습을 하면 회계사님한테는 벼락치기나 약간 이런 거는 좀 남의 얘기처럼 될 수도 있겠네요.
아, 전혀 아닙니다. 제가 사실 굉장히 이제 벼락치기에 특화되어 있는 사람인데요.
왜요?
실제로 업무를 주셔도 이제 딱 타이트한 타임에도 잘 하기도 하고요.
아,
왜냐하면 이제 시험이라는 게 시험의 성공률은 시험 기간에 임박했을 때 얼마나 인텐시브하게 투입을 하느냐에 달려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시험 뭐 4달, 5달 전에 열심히 하다가도 한 달 놀면은 그건 천재가 아닌 이상 시험 직전에 한 달 놀면은 붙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시험이라는 거는 시험 직전에 공부한 게 많이 기억이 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어차피 시험 보고 나서 그걸 다 기억하고 있진 않잖아요.
음, 음. 맞아요. 수험을 합격한다라고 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을 꾸준하게 해야 된다라는 그 습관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어렵게 회계사 시험을 합격을 하셨잖아요.
네.
이렇게 수험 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생각 한단 말이에요. 회계사가 되고 난 다음에 나의 모습.
네.
예를 들면 이제 회계법인들은 보통 좋은 건물에 있잖아요. 실제 합격하시고 났을 때 내가 수험 생활에 그렸던 회계사의 생활과 좀 많이 부합이 되셨나요? 아니면은 나 이런 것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좀 이런 게 있으셨을까요?
아, 완전히 합격하고 기대했던 거랑은 다른 삶이 펼쳐지긴 했는데요.
아, 그래요?
예전에는 회계사들이 지방에 내려가면 박수치고 막 그랬다는 그런 시절을 기대했는데 막상 건물에 있는 view나 복리후생은 굉장히 좋았지만 노예 생활이 시작되기 말도 못하겠습니다.
네네. 음.
빅펌은 네.
맞죠. 예. 저도 집에 계신 분이 그 생활을 하고 계셔서 지금도 정해진 기간까지 너무나 많은 업무를 하셔야 되고 짧은 순간에만 이게 벼락치기처럼 많은 업무들이 몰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딱 그 시기가 너무나 많이 힘드신 것 같기는 해요.
감사팀 같은 경우에는 busy season이라고 하고, 저는 주로 딜팀에 있었는데 딜팀은 프로젝트마다 busy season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새벽에 퇴근하기 일쑤고 잠만 자고 씻고 회사로 다시 나와야 되기가 일쑤인 생활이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생각했던 그런 여유로운 회계사만 되면 끝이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삶과는 완전히 다른 삶이 펼쳐졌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저희가 회계사라는 직업을 생각을 하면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감사라는 업무를 좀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회계사님께서 딜본부에 계셨다라고 하셨는데 딜본부는 회계법인에서 어떤 업무를 하는 곳인가요?
회계법인의 본부는 크게 감사, tax, 그리고 딜본부로 나누어지는데요. 뭐 감사와 tax는 세무사님이 또 잘 아시니까 생략을 넘어가고, 딜본부에서 하는 일은 주로 이제 회계사가 할 수 있는 일 중에 세무 업무와 감사 업무를 빼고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기본적인 모든 평가와 추정부터 해서 M&A, M&A 관련 자문, 주관, 또는 뭐 구조조정 업무, 실사 업무, 각종 모든 가치평가 업무, 그 외에 고객이 시키는 모든 업무, 은행이 지원을 요청하는 모든 업무를 저희 딜팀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다양한 업무를 많이 경험을 해보셨겠네요. 이렇게 이제 회계사님이 되셨어요.
네.
합격을 한 순간 혹시 기억나세요?
회계사는 아시다시피 유예제도가 있잖아요.
유예제도 있죠.
제가
혹시 몇 유예세요?
EU의 출신이거든요.
과목은요?
회계세법이었습니다.
아, 회계세법.
그래서 이제 유예기간 동안 이제 제일 중요한 과목인 회계랑 세법을 좀 인텐시브하게 공부를 했고, 근데 이제 사실 이후에 같은 경우에는 저 때 합격률이 한 90%.
네.
근데 다만 저는 그 이후의 생들 중에서는 이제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성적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또 실전 팔아가지고 시험 전날까지도 약간 불안한 면이 있었고, 다만 이제 시험을 다 보고 나서는 아, 이제 끝났다 라는 느낌은 들긴 했습니다.
음. 어. 이제 합격하시는 그 순간에 혹시 혼자 계셨나요? 아니면은 다른 분들하고 같이 계셨어요?
2차 시험을 종료하고서는 이제 전공 연수를 좀 하러 캐나다에 가 있었는데요. 발표 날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이제 캐나다의 연수가 좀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밴쿠버에 있다가 시애틀로 좀 내려와서 쉬고 있던 시절이었어요.
음.
시애틀의 숙소에서 합격자 발표를 조마조마 기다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은 시애틀에서 혼자 보셨겠네요.
네, 혼자 봤습니다.
딱 확인하시고 가장 먼저 누구한테 연락하셨나요?
그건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아, 그래요?
내가 누구한테
이거 부모님 너무 속상해 하실 것 같은데요? 네.
부모님께는 시험이 끝난 날 그냥 붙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요?
예.
아, 역시. 딱 이게 답안지를 쓰면서 딱 느낌이 왔구나. 뭐 아무래도 이제 그 과목의 범위라는 게 회계세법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유예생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보기에 훨씬 더 이제 조금 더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나왔었나 보네요.
맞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왜냐면 같은 시간인데 처음에 동차생이라고 하죠.
음, 맞아요.
준비를 할 때는 5과목을 그 시간을 나눠서 배분을 해야 되고 저는 이제 2과목만 공부하면 됐었기 때문에 사실은 일반적인 회계사 수험생은 잘 보지 못하는 뭐 지방세까지도 제가 다 보고 들어왔었기 때문에 좀 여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빅펌에 계시다가 지금은 제가 알기론 개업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저도 전문직 분들을 만나보면 많은 고민을 하시거든요. 회계사님은 좀 어떠한 과정에서 이런 개업이라는 선택을 하시게 되었는지요?
사실 이제 회계사분들은 세무사님들보다도 개업이 좀 늦고 개업 비율도 적은 편이긴 한데 뭐 이게 급여적인 측면에서 회계법인에서 주는 급여가 너무 많기 때문일 수도 있고 그런데 아마 안정을 좀 지향하시는 분이냐 아니면 좀 더 자기 일을 하고 도전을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냐에 따라서 개업을 하느냐 아니면 큰 회사에 남아있느냐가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저는 사실 고객분들 직접 제가 기업 가치를 평가해주고 세금을 신고해주는 고객분들과 직접 소통하는 게 즐거웠고요.
어,
앉아서 계속 컴퓨터만 두드리고 있는 거는 조금 지루했습니다.
아,
그래서 기존에 큰 회사에 있을 때도 그 직급별로 맡아서 할 수 있는 규모의 좀 다른 조선사나 이런 쪽으로 직접 고객분들과 소통을 많이 하기도 했었는데요.
음,
그때 이제 제가 좀 더 즐거움을 느끼고 좀 더 이제 잘할 수 있는 분야가 단순히 앉아서 엑셀만 계산하는 것보다는 직접 고객분들의 고충이나 니즈를 파악해서 그들이 원하는 업무를 좀 제공해주는 게 저는 맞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아, 이제 그러한 판단하에 개업을 하셨어요.
네.
개업을 하고 나서는 좀 어떠세요?
아, 너무 배고픕니다. 이거 좀 저에게 많은 좀 일을 주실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빅펌의 그늘에 있다가 이제 빅펌 출신이라는 이름으로 영업을 하다 보니 생각보다 막 밥을 굶지는 않으나 그 큰 회사에 다닐 때의 그 소득을 따라가려면 아직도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회계사님 그럼 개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개업하신 지 이제 1년이 다 되어 갑니다.
1년이요?
네.
아, 1년이면은 뭐, 네. 이제 2년 차부터 아마 엄청 좋아지실 것 같아요. 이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전문직 분들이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는지, 혹시 회계사님만의 이러한 업무가 굉장히 과도하게 밀릴 때나 아니면은 내가 생활 습관을 잘 지키지 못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지켜내는 생활 습관이나 시간 관리 방법 어떤 게 있나요?
사실 저희 같이 이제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는 업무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사실 due를 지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시간 관리는 두말할 것도 없이 가장 중요한 저희의 덕목 중에 하나인데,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대 AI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AI tool들을 활용하기도 하고, 그와 동시에 각종 이제 미국에서 많이 나오는 생산성 툴들이 있습니다. 노션이라고 하는 앱이 있는데요.
네.
노션 안에 노션 캘린더가 있어요. 그게 갈수록 조금씩 발전해서 구글 캘린더와도 연동이 돼서 노션 캘린더를 메인 캘린더로 사용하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토글 플랜이나 토글트랙, 그리고 투두이스트라는 생산성 앱도 있습니다. 그런 앱들을 재피어라는 자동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로 연동화해서 제 시간을 관리하는 지금 툴을 좀 구성해서 쓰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제가 아는 건 노션밖에 없었어요.
아,
네, 이거 너무나 많이 또 이 숙제를 주시고 가셔가지고, 네, 이렇게 전문직으로 이렇게 업무를 하시고, 이렇게 자기 관리도 이렇게 꾸준하게 많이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그런 생각을 해요.
예. 네.
아무래도 사람을 만나는 업을 하는 거다 보니 본의 아니게 내가 예상치 못한 스트레스가 발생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회계사님만의 스트레스 관리하는 방법 어떤 게 있나요?
저는 스트레스를 관리할 때 일단은 기대를 내려놓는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정말 어떤 고객의 문의에 최선을 다해서 성심성의껏 질문을 한다고 했을 때 답변도 해주고, 어떻게 보면은 어떤 약식 보고서 수준의 어떻게 보면 검토까지 제공을 했을 때 이분이 나에게 용역을 준다. 기대를 내려놓았습니다. 그 경우에 오히려 훨씬 많은 수임이 될 수도 있고 고객과의 신뢰관계도 돈독해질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기대가 없다 보면 좀 내려놓게 되는 결과물에 대해서도 제가 이 결과물을 고객께 제공하지만 이 결과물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는 하늘의 뜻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개업을 하시고 업을 하시는데 이제 1년 차시잖아요.
예.
뭐 방대하게 저희가 뭐 3, 40년 후에 이야기를 할 게 아니라 한 3년에서 5년 후에 회계사님의 목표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일단 저는 세무사님처럼 이렇게 멋진 넓은 사무실도 한번 임대를 해보고 싶고요. 고객 만족도를 최대한 좀 높여가면서 한 분 한 분 만나는 고객마다 어떻게 보면 최대한 그분들의 원하는 방향의 업무를 해드리면서 어떻게 보면 절세도 많이 도와드리고 기업 가치도 최대한 이제 그분들이 원하는 로직을 보강해드리고 하는 식으로 하다 보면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고 싶습니다. 세무사님을 어떻게 알게 된 것처럼요.
네, 저 얼굴 빨개지는 것 같은데 정말 큰일 났네요, 정말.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지금 이렇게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정말 회계사라는 수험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라고 하면 어떤 게 좀 팁이 있을까요?
제가 뭐 어떤 말을 할 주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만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네, 오늘 영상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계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무사님.
네.